예, 우리 광운대학원 부동산학과 나왔지만 저는 사회복지 네, 석사 졸업하고 지금 박사과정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박사과정.
네, 열심히 하고 있는, 열심히 살고 있는 김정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자리를 갖기 위해서 열심히 자면서도 생각하고 누워서도 생각하고 서서 있으면서 생각하는 김정자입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한번 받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 먼저 신곡 먼저 불러드리고 그 다음에 앵콜 나오면 두 번째 곡 불러드릴게요.
앵콜은 너무너무 당연하지요. <laughs> 기본, 기본.
내 마음에 드는 분이 지금 서서히 생기고 있습니다. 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앵콜 나올 때는 정자야 하면 정자야 같이 해줘야 되고 미자야 하면 미자야 같이 해줘야 하는 거예요.
아, 앵콜 할 때?
앵콜송에서.
앵콜송에서.
그 요번에 신곡이 친정엄마, 친정엄마 신곡을 냈는데 친정엄마의 그 사연을 제가 풀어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들면 나중에 앵콜 하시고 마음에 안 들면 앵콜 안 해도 돼요. 음. <laughs> 자, 우리 박사님도 박수 한번 크게 주시고, 네. 자, 가겠습니다. 친정엄마 Let's go. 헤이! 스! 스! 엄마가 해준 밥이 그리워서 어쩌나, 따스한 손길 다시 느끼고 싶어 어쩌나. 비 오는 날 문득 엄마 품이 그리워서 어쩌나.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 담아 세월을 먹던 그 밥이 생각이 나네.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 그 품에 안길 수 없을까. 헤이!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와서 어쩌나.
어쩌나?
날 보며 아가라고 부르던 엄마 어쩌나. 밤이 깊어 잠 못 이룰 때면 보고 싶어 어쩌나.
어쩌나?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 담아 세월을 먹던 그 밤이 생각이 나네.
랄랄랄라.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 그 품에 안길 수 없을까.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 담아 세월을 먹던 그 밤이 생각이 나네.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 그 품에 안길 수 없을까. 세월 가도 잊지 못할 가슴 속 내 엄마야. 가슴 속 내 엄마야. 헤이! 앵콜? <clears throat> 어제 가수 노동조합에서 큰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목을 많이 썼거든요. 쓰다 보니까 약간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잔재가 남았어요.
알겠어요.
어.
이거보다 더 잘한다고 원래는.
네, 원래는 더 잘해.
그지?